하나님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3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제목은 숨는 인간 찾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그 장면을 잠깐만 말씀드리자면 아담과 하와가 이제 선악과를 따먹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이 벗은 줄을 알게 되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든 이유는 무화과 나무 잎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옷을 만들어 입은 후에 <clears throat> 그들은 하나님이 거니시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피해 숨습니다. 3장 8절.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자, 죄를 짓기 전에 이 부부는 하나님과 동고동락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즐거웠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범죄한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을 피합니다. 이렇게 죄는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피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것이 죄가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동산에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라고 3장 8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어떻게 하나님이 거니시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을까요? 성부 하나님, 영이시잖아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도 영이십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거니시는 소리가 날 수가 없습니다. 거니시는 소리가 났다는 얘기는 발로 걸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등장하시는 하나님은 누구시냐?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성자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신약에서는 Jesus이라고 불리죠. 하지만 이때는 Jesus이 이름이 붙여진 것은 나중에 Jesus이 태어나시면서부터 붙여진 이름이기 때문에 이 구약시대 때는 Jesus을 Jesus이라고 부르지 않았죠. 그냥 성자 하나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Jesus께서 신약시대 때 태어나셨기 때문에 구약시대 때는 Jesus이 안 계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것은 잘못된 그런 믿음이고요. Jesus은, 우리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똑같이 창세 전부터 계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도 계셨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안 되시죠? 어떻게 신약에 태어났는데 구약에 계시는가? 여러분, Jesus이, 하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은 뭐 이해가 됩니까? 그냥 믿음의 영역이죠. 그래서 Jesus을, 신이신 Jesus을 인간으로 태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아직 태어나시지도 않았지만 그 Jesus이 구약시대 때도 육체를 가지고 육체를 가지고 계실 수 있도록 하시는 능력이 예수 하나님께 있으시다는 말씀인 거죠. 자, 그래서 성자 하나님은요, 구약에도 등장하십니다. 여러 차례 등장하십니다. 많은 부분에서 성자 하나님이 등장하십니다. 특히 창세기에 많이 등장하세요. 오늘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창세기를 읽어보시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쭉 창세기를 이제 살펴볼 텐데 그럼 아실 수 있어요. 사람의 고백이 내가 사람과 막 대화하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하나님을 만났다, 뭐 이런 표현을 하는 장면들이 여러 번 나오는데 그때 나오는 분이 바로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많이 나옵니다. 나중에 나올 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이제 거니셨습니다. 그 소리를 들었어요. 여기서 거닐다라는 말은 산책하다라는 의미예요. 아마도 성자 하나님과 이 아담 부부는요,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저녁마다 산책했을 것입니다. 지금도 이 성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와 같이 산책하기 위해서, 교제하기 위해서 오시는 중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 같았으면 그 Jesus이 오시는 소리를 듣고 달려갔을 텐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피하죠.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죄는 아름다운 관계를 깨지게 만듭니다. 부부 사이에도 죄가 들어가면 깨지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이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깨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그 관계를 깨버리는 것입니다. 아주 무섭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이제 피하게 되죠. 그리고 숨어버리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십니다. 창세기 3장 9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에 숨었는지를 몰라서 찾으시는 게 아니죠. 예, 이 장면은 죄로 인해 인간이 하나님을 피하는 그런 하나님을 피하는 인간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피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찾으십니다. 왜 찾으실까요? 왜 찾으실까요? 혼내시려고요? 네. 자, 이것이 먼저 생각나시는 분은 하나님을 아주 무서워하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혼내는 분. 내가 잘못하지 않았나? 늘 지켜보시다가 잘못하자마자 나에게 이제 오셔서 나를 혼내시는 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아담을 혼내러 오셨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뭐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징계를 내리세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혼내기 위해서, 그것이 목적은 아닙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들을 찾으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들을 찾으시는 그 진짜 이유는 무엇이냐? 더 큰 이유는 무엇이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자녀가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부모가 어떻게 합니까? 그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혼내겠죠. 그리고 끝나나요? 아니에요. 자녀가 잘못해서 사고를 쳤으면 그것에 대해서 부모가 혼을 내지만 그 다음에 부모는요, 그 자녀가 사고 친 것을 해결합니다. 그게 부모 아닙니까? 예, 그냥 혼내고 끝나나요? 아니에요. 부모가 책임지잖아요. 그 문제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잖아요. 왜요? 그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징계입니다. 징계는 뭐냐? 단순히 혼내는 게 아니라 혼내고 난 다음에 그 혼내는 이유도 그가 잘 되기를 위해서 혼내는 거고, 혼낸 다음에 그것을 이제 해결해 주는 것이 징계예요. 하지만 단순히 혼만 내고 그런 건 심판이죠. 예, 재판관이 죄수들에게 심판을 내리잖아요. 심판 내리고 끝 아닙니까? 뭐 그거를 해결해 주려고 재판관이 노력을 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자, 하나님이 그들을 찾으시는 이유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아담은 순진하게도 대답합니다. 예, 대답할 거 뭐하러 숨어요? 3장 10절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자, 아담의 대답을 좀 자세히 봅시다. 그가 숨은 이유는 뭐냐면 두려워서 숨었대요. 그런데 무엇이 두려웠느냐? 그 이유가 벗었으므로 두렵대요. 지금 아담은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그가 숨은 이유가 선악과를 먹어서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혼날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숨은 게 아닙니다. 지금 자기가 벗은 모습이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볼까 두려운 거예요. 누가 볼까 두려운 거예요. 뭐 이때는 뭐 볼 사람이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다른 사람은 아예 없었으니까요. 이렇게 하나님이 볼까 그것이 두려운 거죠. 그래서 숨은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니까 대답을 한 거죠. 왜요? 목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아담은 자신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자기가 어떤 상황에 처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아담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막 답답해 하시거나 짜증을 내시고 분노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글 속에 이제 쓰여 있는 하나님의 그 어투, 그 뉘앙스를 한번 보십시오. 온유하게 죄를 지적해 주십니다. 온유한 인내를 가지고 물어보십니다. 11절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너에게 알렸느냐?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를 열매를 너가 먹었느냐? 자, 이 질문을 통해 하나님은 아담에게 너가 지금 두려워하는 이유는 단순히 벗어서가 아니라 그 선악과 열매를 먹어서 그래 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듣고서야 아담은 아, 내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어서 이런 일이 생긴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그 질문에 대답을 하는데 먹었냐? 라고 이렇게 그 질문에 대답을 하는데 먹었어요 라고 대답은 하지만 그 책임을 하와에게 돌립니다. 12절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 이 말이 뭐 틀린 말은 아니죠. 맞잖아요. 예, 하와 때문에 먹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됩니다. 네, 선악과를 제가 먹었습니다. 뱀이 여자를 유혹할 때 제가 옆에서 말렸어야 하고 도와줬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냥 방관했습니다. 제 책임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야죠. 예. 자, 그런데 아담은 하와에게 이 책임을 돌릴 뿐만 아니라 여기서 말하기를 그 여자는 당신이 주신 여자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이 일에 하나님에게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여자를 안 줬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거 아닙니까? 당신이 준 여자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와는 아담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자 축복의 선물이에요. 혼자 있을 때 너무 외로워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을 지금 뭐라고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마치 고급 자동차를 선물 받은 사람이 운전 부주의로 인해서 사고가 난 뒤에 그 차를 선물해 준 사람한테 당신이 차를 선물하는 바람에 이런 사고가 났으니 당신 책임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거죠. 말도 안 되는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하와에게도 물어보십니다. 13절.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여자 역시 선악과를 먹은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분 역시 뱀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어서 하나님은 뱀에게 말씀하십니다. 14절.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시는 것과 지금 뱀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좀 다름을 느끼십니까? 예. 이 관찰을 하시다 보면 그것을 볼 줄 아셔야 돼요. 예. 그냥 읽으실 때는 읽으시지만 때로는 우리가 묵상할 때가 있잖아요. 그 묵상하실 때 관찰하셔야 돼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아담과 하와한테는 질문을 하십니다. 먹었느냐? 너 왜 그랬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렇게 물어보심으로 변명의 기회를 주신 거예요. 자, 그렇게 물어보신 이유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뱀에게는 너 왜 그랬니? 라고 물어보지 않아요. 그냥 바로 너가 이렇게 하였으니 이런 벌을 받아라 라고 선고를 내리십니다. 바로 선고를 내리세요. 그래서 이 뱀에게 내리신 이 형벌은 뭐냐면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는 것입니다. 예. 배로 다니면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는 것입니다. 뭐 진짜 흙을 먹는 건 아닙니다. 뱀이 흙을 먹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가장 바닥에서 그렇게 이제 살아가게 된다. 그런 이제 형벌을 내리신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뱀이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비춰봐서 다른 가축들과 짐승들 역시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저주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예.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인류뿐만 아니라 모든 자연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뱀은 더 큰 저주를 받았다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이사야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사야 65장 25절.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자, 이 65장은 메시아 왕국에 대한 내용인데 메시아 왕국이 오면 동물들의 저주가 풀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어린 양이 이리에게 잡혀먹지 않습니다. 메시아의 나라에서는.
그리고 이 이리와 사자 역시 더 이상 고기를 안 먹어도 됩니다. 그냥 풀을 먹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에는 이것이 원래 창조의 모습인 거예요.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지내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 짚을 먹는. 그런데 이제 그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받은 저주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육식 동물은 동물을 잡아먹어야 되는. 여러분, 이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예. 그리고 또 반대로 약한 동물은 강한 동물한테 잡혀 먹히는, 이것도 참 무서운 거죠. 이런 저주를 받은 거죠. 자, 그런데 뱀의 저주는 메시아 왕국에도 풀리지 않네요. 방금 읽은 대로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다. 이것은 아까 3장 14절에서 하신 말씀과 똑같잖아요. 뱀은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 것이다. 이사야서 65장 25절에서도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다. 같습니다. 여기서 뱀의 저주는 풀리지 않아요. 그래서 뱀이 다른 동물들보다 더 큰 저주를 받았다는 것은 여기서 이제 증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원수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여기서 계속 뱀이 나오는데 여기서 뱀은 1차적으로는 진짜 문자 그대로 뱀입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의 의미를 담고 있죠. 바로 사단이죠. 예, 그래서 이 사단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자의 후손은 메시아를 말하죠. 그래서 이 창세기 3장 15절을 원시복음이라고 말해요. 예, 정확하게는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이 메시아의 등장을 알려주는 장면이 바로 3장 15절입니다. 그래서 뱀이 여자의 후손 메시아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하지만 이 메시아는 이 뱀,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얘기는 죽인다는 얘기, 완전히 죽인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메시아의 궁극적인 승리에 대한 말씀을 여기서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여자와 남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뱀에게 내리신 형벌은 심판입니다. 예. 그런데 아담과 하와에게 내리신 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모가 잘못한 자녀에게 내리는 징계입니다. 징계. 사랑하기 때문에 내리는 징계예요. 16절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먼저 하와가 받은 징계는 첫 번째로 임신하는 고통이 크게 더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아이를 안 낳아봐서 잘 모르지만 우리 아내가 아이를 낳을 때 3번 지켜봤지 않습니까? 정말 고통스러워 하더라고요. 네. 자, 그런데 여러분, 동물들도 이제 포유류 새끼를 낳잖아요. 그런데 동물들은 새끼를 낳을 때 고통이 없대요. 전혀 없거나 혹은 거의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인간만이 아이를 낳을 때 고통을 심하게 느낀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여자분들이 그 아이를 낳을 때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이유는 바로 이 하와로 인해서 지은 그 범죄의 그 결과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 여자분들은 이 아이를 낳을 때마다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다시 한번 이제 상기하시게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받은 징계가 뭐냐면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것이 무슨 징계일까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말씀은 그 말씀이에요. 너는 남편을 다스리기를 원하지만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다시요. 너가 남편을 다스리고 싶어 하지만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것이 여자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형벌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이 남자와 여자 사이에는 절대적인 동등성이 존재했어요. 예. 그래서 비록 남자가 리더가 되기는 했지만 다스리는 그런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로 인해서 여자는 남자한테 다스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뒤에 20절에 보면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지어주는 장면이 나와요. 20절을 읽어볼까요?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자, 여기서 이름을 지어주는 이 장면은 범죄 이전에, 창세기 2장으로 돌아가서 범죄 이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너는 이제 동물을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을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담이 이 여자의 이름을 지어줌으로써 아담이 하와를 다스리는, 여자를 다스리는 위치가 되었음을 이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타락한 여자의 본성은요, 방금 하나님도 말씀하셨지만 남편을 다스리기를 원해요. 남편한테 다스림을 받기를 싫어합니다. 그것이 이제 그 타락의 결과예요. 자, 하와가 타락했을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고 그 다음에 자기 남편한테 주잖아요. 그래서 자기 남편이 그 여자의 말을 듣고 그것을 먹죠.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의 말을 들은 거예요. 여자의 말을 순종한 거예요. 그러면서 타락이 왔잖아요. 이렇게 여자가 남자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일로 인해서 타락이 왔기 때문에 그 타락한 여성의 마음에는 어떤 것이 있냐? 내가 남편을 내가 선악과를 줘서 먹게 했듯이 내가 남편한테 어떤 일을 시키고 남편을 다스리기를 원하는 게 이 타락한 여자의 마음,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 그것이 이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인류는 다 타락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남자도 타락했지만 여자도 타락한 거죠. 그래서 모든 타락한 그런 여성의 마음에는 남편을 다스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 거죠. 그것이 형벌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여자에게 해주신 그런 주신 형벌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남자에게 주신 형벌이 17절부터 나오는데 이 부분은 다음 주에 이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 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 중에서 여러분 이제 하나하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직접 주신 그런 깨달음이 있으실 것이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주신 것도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이렇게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4월이 곧 다가오는데요. 4월 5일까지 주일까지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강하게 이제 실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4월 6일부터 이제 개학을 할 것인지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교회도 4월 둘째 주부터 예배를 현장 예배를 재개할까 지금 기도하면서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현장 예배를 재개한다 할지라도 그전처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하나를 더 개설해서 그래서 총 3부 정도로 예배를 드려서 본당의 거리를 유지하고 성도 간의 거리를 유지해서, 그렇다면 많이 예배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배를 하나를 더 개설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셀별로 로테이션을 해서 그런 예배를 드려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지금 또 얼마 안 돼서 또 큰 게 막 터지면 또 못할 수 있겠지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현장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 집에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혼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혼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러 가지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하나 우리 성도들에게 생각나게 하시고 또 그 개인적으로 말씀하여 주셔서 그 주신 말씀대로 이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코로나19 사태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그래서 고통받는 우리 주님의 자녀들 주께서 지켜주시고 또 이 사회도 빨리 회복돼서 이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도록, 또 전 세계가 바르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 마쳤고요. 주일날 11시에 뵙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